요리할 시간 없을 때, 음식 준비로 정신없이 바쁠 때, 밥 먹을 시간 없을 때, 빠르고 쉽게 간단한 음식이 필요할 때 렌지메이트 프로는 획기적으로 요리 시간을 줄여줍니다. 더 편리한 신제품. 성능은 up! 강력한 원적외선으로 더 빠르고 쉬운 렌지메이트 프로. 주방의 혁신. 특허받은 전자파 차단 뚜껑과 전자파 흡수 원적외선 발열판으로 전자파로 요리되지 않습니다. 강력한 원적외선으로 요리됩니다. 조리 과정 이제 지켜보지 않아도 됩니다. 시간 정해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요리하는 마법 같은 조리기. 조리 중 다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이 요리하여 음식 남기지 마세요. 맛도 영양도 떨어지고 냉장고만 복잡해집니다. 요리하기 귀찮을 때 마트에서 구입한 냉동식품을 쉽게 요리할 수 있는, 먹을 만큼만 조리할 수 있는 즉석 조리기가 필요할 때 딱 좋습니다. 바삭하고 촉촉하게. 무더운 날씨 요리 한번 하면 스팀 분출, 열기 분출, 기름튀임, 환기되지 않아 짜증나시죠? 생선 한번 구우면 환풍기를 틀어도 냄새는 그대로, 창문 열면 외부에 나쁜 공기 들어오는 걱정. 냄새 배고 기름 튀고 요리 스트레스는 이제 그만! 렌지메이트는 불로 요리하지 않아 실내 공기가 더워지지 않는 것을 느껴보세요. 배고프다고 보채는 아이들 간식. 깜빡깜빡하여 냄비를 태우지 않는 조리기가 필요할 때, 요리하기 귀찮은 싱글, 늦게까지 공부하는 학생 간식, 내가 직접 만든 나만의 요리, 렌지메이트 프로로 해결하세요. 전자레인지로 생선을 구울 수 있다. 맞습니다. 강력한 원적외선으로 구워집니다. 겉은 바삭바삭, 속은 부드럽고 촉촉하게 고등어를 구워도 냄새 걱정 다운. 에너지 절감형 조리기 2년 연속 친환경 대상 렌지메이트 프로.
빨리 구워져서 조리시간 다운. 제6대 우수 특허 제품 대상 수상. 미국, 일본, 중국, 유럽, 한국 5개국 특허 등록. 제네바 국제신기술 발명 전시회 금상 수상. 꽝꽝 언 냉동 생선. 해동 없이 바로 구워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냉동만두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딱딱하고 퍼석해진다. 야채를 데우면 잎사귀가 마른다. 렌지메이트는 원적외선으로 속까지 익혀주어 냉동식품도 쫄깃쫄깃 촉촉합니다. 파릇파릇 아삭아삭합니다. 저수분 조리로 야채 본래의 맛과 영양이 살아있습니다. Non-stick 불소수지 코팅. 달라붙지 않고 강력한 내구성으로 세척도 간편하게. 손잡이가 뜨겁지 않아 팔팔 끓는 요리도 신기하게 맨손으로도 잡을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 부엌 살림. 프라이팬, 냄비, 밥솥, 찜솥, 오븐 일석오조 기능. 렌지메이트 프로로 간단합니다. 어떤 요리든 뚝딱. 미니 전자레인지에도 오케이. 내가 만든 나만의 요리. 렌지메이트 프로로 해결하세요. 더 편리한 신제품. 성능은 up. 렌지메이트 프로. 주방의 혁신.